미국의 테니스 전문 매체 테니스닷컴은 최근 기사를 통하여 테니스 라켓 가방에 바나나를 함께 싸는 것은 테니스를 더 잘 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로저 페더러 선수나 라파엘 나달, 샤라포바 등 유명한 테니스 선수들이 구십 초의 휴식 시간인 체인지오버 때에 바나나를 먹는 모습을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나나 두 개를 먹는 것만으로도 강도 높은 운동을 구십 분가량 할 수 있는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으며, 바나나에 함유되어 있는 칼륨은 경기 도중이나 경기 후에 전해질 균형을 회복시켜서 근육 경련과 근육 부상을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나나에는 세 가지의 자연당이라 할 수 있는 자당, 과당, 포도당과 섬유질이 잘 결합되어 있어서 소화가 잘 되는 것은 물론 흡수가 빠르고 에너지를 빠르게 충전하는 데 효과적이기 때문에 운동선수들이 즐겨 먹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바나나는 어린이부터 노인들까지 즐겨 먹을 수가 있으며, 건강에 도움을 주는 바나나는 익은 정도에 따라서 영양분과 그 효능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몸 어디에 어떻게 좋은지 잘 알고 드신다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에프디에이 미국 식품의약국은 바나나가 고혈압 및 뇌졸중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하였습니다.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의 연구 논문에 따르면 바나나를 꾸준히 섭취하면 뇌졸중에 의한 사망 위험률을 사십 퍼센트나 줄일 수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하여 체내의 나트륨량을 조절하고 신장의 기능을 강화해 고혈압은 물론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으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또한 칼륨은 뇌 속에 피가 굳는 것을 막아주며 하루에 두 개 정도 바나나를 섭취하면 뇌졸중 위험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바나나는 암을 예방하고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나나는 암 환자가 간식으로 먹기 좋은 음식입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는 암 환자 식단 가이드에 바나나를 포함시켰으며, 미국 종양간호협회는 암 환자가 항암 치료 부작용을 느낄 때 먹기 좋은 음식으로 바나나를 추천하였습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구입하는 바나나는 대부분 노란색을 띠는데요. 하지만 집에서 며칠만 상온에 보관하면 금세 검은 반점이 생깁니다.
이 검은 반점을 슈가 스팟이라고 하는데요. 이 반점이 많을수록 당도가 높아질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암을 발생시키는 활성산소를 억제시켜주고 암세포가 성장하지 못하도록 예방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노란색을 띠는 바나나보다 반점이 많이 생겨난 검은색 바나나가 여덟 배 이상 많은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바나나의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시기는 껍질에 반점이 많이 생길 무렵이며 이때 섭취를 하면 암세포를 파괴하는 데 도움을 주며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바나나는 우울증 해소와 불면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우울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에 대하여 마인드에서 시행한 최근 조사에 따르면 많은 사람들이 바나나를 먹은 후에 기분이 더 좋아지는 것을 느낀다고 하였는데, 그 이유는 바나나가 함유하고 있는 일종의 단백질인 트립토판은 일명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의 생성을 촉진시켜 우울증 해소에 도움을 주고 깊은 잠을 못 이루는 불면증에도 도움을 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며 좋은 기분을 증진시켜 더 큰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나나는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펙틴 성분은 식이섬유의 일종으로 장내 착한 박테리아를 증가시켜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켜주는 효과가 있으며 장 속의 유해물질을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주어 장 건강을 증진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과육이 부드러워 소화를 도와주고 소화기관을 진정시켜 주로 배탈이나 설사 등으로 빼앗긴 미네랄을 가능한 한 빨리 채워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는 체중 관리나 다이어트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덜 익은 녹색 바나나에는 잘 익은 바나나보다 저항성 전분이 이십 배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착한 탄수화물이라 불리는 이 저항성 전분은 적은 양을 섭취해도 포만감을 쉽게 느끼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효과를 볼 수 있으며 고열량 저지방 과일이라 다이어트 시 부족해질 수 있는 영양 성분을 보충하는 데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당 수준을 안전하게 유지하여 비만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바나나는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숙취를 해소하는 가장 신속한 방법은 바나나에 꿀과 우유를 첨가하여 바나나 밀크 쉐이크를 만들어 먹는 것입니다. 바나나는 꿀의 도움으로 위를 진정시키게 되며 우유가 위를 달래주고 전신에 수분을 공급하는 동안 감소된 혈당 수준을 회복시키게 됩니다. 바나나는 빈혈 증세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나나에는 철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혈중의 헤모글로빈 생성을 촉진하여 빈혈 증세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바나나는 여러가지 병증에 효과적인 자연적인 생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과도한 바나나 섭취는 변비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체중을 증가시킬 수 있는 부작용이 있으므로 하루에 세 개 이내로 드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영양가도 풍부하고 몸에도 좋은 바나나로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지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